요즘 조회수가 날아갔어요. 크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친구들에게 저를 알려주세요. 그럼 영상 Let's get it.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배드워즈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지금 배틀패스가 새로 생겼는데 전투패스 이거 바로 구매해야죠. 이거 못 참지. 바로 배틀패스 구매하고 싶은데 구매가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게 무슨 경우야? 야, 사겠다고! 구매시켜줘! 바로 구매를 하고요. 그리고 저는 후구력을 발휘해서 바로 오십 렙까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매 완료. 아, 다 구입을 했고요. 자, 오십 렙. 와우. 그래서 지금 키트 테스트를 하보록, 키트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laughs> 십 레벨짜리 배틀패스 상점을 이용하는 키트고요. 생긴 거는 아저씨처럼 생겼습니다. 아이템을 할인을 해주고 랜덤입니다. 무조건 엄청 할인율이 높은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어중간하게 높고요. 아이템 살 때 이게 좀 할인율이 적용이 안 된 상태에서 물건을 팔아서 그 철개를 다 모으고 사야 됩니다. 저기 돌 사십 개를 모으면 할인이 좀 됩니다. 보시면 칠십팔 개인데 사십 개를 모으면은 삼십팔 개가 돼야 되는데 쓰면 삼십팔 개가 아니라 사십사 개가 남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할인이 됩니다. 바뀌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상점 가격이 싸지는 거라서 바뀌는 건 없고요. 다음!
구독자가 안 늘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자, 두 번째는 다이노 공룡을 쓰는 키트고요. 머머리가 빛을 발하고 있는 키트입니다. 일단은 요 다이노라는 말에 맞게 공룡을 살 수가 있고요. 철개 사십 개를 이용합니다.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매해서 자, 헬기처럼 소환하는 형식이고 소환을 하게 되면은 공룡을 탈 수가 있습니다. 어, 탄 상태에서 공격이 되고요. 자, B키를 누르면 다이노를 내릴 수가 있는데 내리게 되면은 바로 다 이 친구와 어, 절교를 하게 됩니다. 이 친구가 사라져요. 그래서 B키를 최대한 누르지 않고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진! 아, 그러네.
이십 남았어요.
약간 벽에 부딪히면은 데미지가, 아니 그 벽에 부딪히면은 폭발이 일으키는 것 같은데 맞네.
그러니까요.
양탈도 없어지네. 요 V키를 누른 상태에서 공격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대처도 가능하거든요. 대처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쫓아갑니다. 쫓아가면 이런 식으로 블럭을 설치해서 어, 바로 돌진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도도새처럼 다이노 먼저가 사라진 게 아니라 같이 죽습니다. 여기까지 파괴가 가능한지. 나무랑 돌.
어, 오.
어, 뭐야, 세라믹은, 세라믹은 안 터지나 본데.
돌은 안 닿, 음, 그런
자, 돌. 아, 돌이랑 양털 깨지네요.
걸
어, 야, 세라믹도 깨져?
이러면은 그냥 네 명 다 다이노 들고 오
와.
돌진이랑 침대 터질 것 같은데 무조건. 아, 세라믹 안 터져요.
아, 세라믹은 다행히 안 터지네.
어, 이게요?
어, 네 칸. 네 칸도 닿네.
오씨, 데미지 데미지 다 이거.
와, 씨, 이거 생각보다 범위 높, 넓은데? 자, 빌더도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빌더는 폭파 방지이기 때문에 파괴 안 될 가능성도 있지만. 출발! 아, 빌더는 안 뚫립니다.
아,
그럼 다음! 스타 컬렉터는 여자가 일단 맞겠죠. 자, 하얀 눈썹이 정말 매력적이고요. 아이템 상점에서는 뭐 크게 바뀐 모습은 없고요. 스타 컬렉터기 때문에 맵 곳곳에 저렇게 스타가 별이 보입니다. 별을 먹을 수가 있는데 이거 너도 보이니? 별?
아, 저 안, 저 안 보여요.
뭐가 생기는데? 어, 뭔가 생기네요. 내가 이걸 먹으면 피가 충전이 되는 건가? 다시 채우면 쉴드 개념이 아니라 피가 고정된 개념이네. 죽으면 초기화가 되나 본데? 맞네.
음,
자, 죽으면 고정이 되는 것 같고요. 어, 여러 개도 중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다음 키트. 제퍼. 자, 제퍼는 보자. 자, 제퍼는 제퍼는 일단은 말 그대로 진짜 애니메이션 같이 생겼고요. 누가 봐도 바람의 아들 같이 생겼죠.
네.
자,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이면 이런 식으로 깃털이 생기고 사십이 초간 스피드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사십이 초간 생기고 이게 최대 중첩이
이거 추가 데미지 바뀌는 것 같은데 깃털 오십.
오? 그리고 추가 데미지도 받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은 여덟 개, 자, 다섯 개 모았고 스피드도 여전히 빨라진 상태. 다섯 개가 끝이네요. 다섯 개가 중첩이 끝이고요.
음,
다섯 개 이상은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더블 점프도 됩니다. 여러분들 더블 점프. 살짝 높아진 정도다. 세 칸 정도입니다. 딱 세 칸 정도. 세 칸에서 네 칸 정도인 것 같은데.
음,
계속해서 킬을 해야 된다. 요 제한 시간 동안 킬을 해야 이제 활용도가 조금 더 높아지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다섯 번. 지금 풀이고 이 상태에서 파이를 먹으면 똑같습니다. 중첩이 되진 않는 것 같아요. 똑같네요. 속도는 조금 더 빨라지는 듯한 그런 건 없고요. 자, 이렇게 확인을 해봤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어떤 키트가 가장 최고로 보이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 제퍼라는 키트랑 다이노가 가장 재밌긴 해 보이거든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이.